나 공격.
아기는 아기네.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세 살 땐 좀 더 낫겠지.
그래. 음. 어, 언니 슈 한다. 언니 슈!
오호. 근데
아, 이제 윤슬 차례. 아, 윤슬 차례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슈.
윤수이도
이제 언니 차례래. 어, 앉아.
언니 차례.
언니 차례래. 앉아, 거기. 어, 앉아.
언니 차례. 기다리는 거야.
아니, 너 할, 언니 차례 그래.
아, 그래도
가자. 슈!
언니 차례.
언니 차례래. 어, 앉아. 어? 그거는 이제 안 할 거야, 지금. 어, 까투리. 지금 안 해. 아유, 아유야. 어, 노래 꺼졌네. 아, 같이. 아기 한번 하게 해줘. 어? 아기 한번 이거 하게 해줘. 아기 한번 해봐 해. 음. 윤슬아, 양보해줘야지. 윤슬이 거 아니지? 아기 한 번만 만져보게 하자, 우리. 엄마 말 안 듣기나? 에치했어.
아지 아지
어, 애기, 애기 줘, 그거. 어, 애기 줘. 어, 애기. 만져 해.
매야
아기 거.
나가
윤슬 거 아닌데?
나가
윤슬 거 아니야.
알파벳 찾기 놀이 하자 이런 거.
내 딸은 꺼내기만 하네. 알파벳이 뭐예요?
다 이게 조기 교육이다, 조기 교육.
이거 뭔지 알아, 너?
이 부 부 오
어? 오. 어, 맞아. 언니는 안 돼.
미 지
T 해봐. 어. 어, 맞아. 오. 또 가지러 간다, 또 가지러 간다.
가
그게 뭔데?
어
하나씩 갖고 와야지, 하나씩.
아, 그래? 근데 이제 어, 가야 하는 시간이
슈! 점프, 점프!
예
<laughs> 못생겼대요. 까꿍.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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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도레미가 아니고 도미 소리다.
어?
먹고
무거워?
응? 저기 가서 응아해. 이미, 이미 응아한 거 아니야, 근데? 응, 힘줘. 엄마 오늘 일찍 올게. 응? 세 시 올게, 세 시? 세 시?
다시.
아, 세 시 올게. 놀고 있어?
먹고.
어, 놀고 있어.
응, 응.
뭘 응이야? 그래서 포도 어디 있어, 포도? 거기 있어? 아빠 주러 갈까?
아빠.
어, 가자. 아빠 가자. 누 까까라는 거야? 나가야 까까야? 나가라고? 까까야? 까까? 나가?
응.
까까?
까까.
나가?
응.
네가 아까 나가 했잖아.
엄마.
응.
윤설.
아, 포도 줘.
누구야?
응?
할머니, 할머니.
여기.
할머니가 주는 거야? 고맙습니다.
배 봐라 배.
이제 그만 먹자, 윤슬아.
와, 윤슬이 배 봐라.
배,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배 터지는 아이가. <laughs> 윤슬아, 배 봐라 너. 어떡해.
마지막 먹어 마지막.
마지막이야, 그거.
와.
이제 마지막. 이제 치운다.
끝.
어?
끝.
없어.
그걸 저쪽 올라간 거 보네. <laughs> 말꼬치 들어야 되나?
어, 어, 봤다, 봤다. 일로 와. 없어.
아, 너무 귀여워.
어디 갈 건데?
너무 귀여워.
그래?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어, 너? 지금 몇 시인지 알아?
그치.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꺼, 꺼, 꺼.
어디 나가고 싶어?
나고.
지금 문 열고 나갈 수 있어? 문 열어봐. 문 위에, 위에 열어야지, 위에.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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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위에. 위에 잡아. 아니, 위에 땡겨.
꺼, 꺼.
할머니 나왔네. 할머니 나왔네.
어, 어, 어.
저 할머니 맘마 준대, 맘마. 가봐.
아, 맘마 줄게.
안녕, 잘 가.
물 줄까?
이윤슬. 아꼬.
왜 안 걸어? 어, 되게 무거워.
아, 안고 왔어요?
어!
<laughs> 자꾸 안아.
고개 들고.
우와.
우와, 박수.
우와, 다 먹었네.
다 먹었네.
야, 윤슬이 진짜.
끝.
불러?
야.
지우!
지우가 뭐래?
지우!
어자.
놀자. 빨리 와.
빨리 와.
매우.
어.
우와.
빨리 와.
매워. 매워.
아.
매워. 매워. 우와. 매워. 아.
안녕.
안녕.
안녕. 윤슬이 엄마가 문제 내는 거 맞춰볼까?
맛있어.
까?
빠.
윤슬이 눈은 어디 있어요?
우.
눈, 코, 코, 입, 이, 목.
코. 뭐.
목 거기 있어. 윤슬이 이마, 이마, 손,
이마.
가면 안 돼.
손 어디 있어, 손.
어?
아, 할머니 목소리 들리네?
어.
잘 가.
근데 어떻게 밀크티 찾아, 거기 찾으면 된다고.
안 가?
그치?
안아.
안 가?
아나.
안 가?
윤슬아!
안 가?
어때요?
안녕.
엄마, 엄마다.
엄마도 가.
다.
엄마 같이 가.
다시다.
그래, 가자.
와. 어.
안녕.
비틀즈 다라다라다라단 다라다라다라다란.
엄마. 음, 맛있지? 일로 와, 일로.
누가 그러면 누가 엄마, 아빠, 엄마 앉아, 앉아서 먹어야지.
갖고 와, 갖고 와.
들고 앉아. 닦고 내려놓고 눈물 닦고. 응. 됐어.
먹어.
먹어봐 이제. 먹어봐.
뭐 포크 줘?
<laughs> 포크 기다리다. <laughs> 맞네.
우리 맥도날드 해봐. 고맙습니다 해봐.
엄마 할까?
어.
그럼 그 누구 거야?
내거, 내거.
귀여워.
할머니 줘.
할머니 달래.
할머니. 윤슬이야 깎아 사줄게. 할머니 줘. 주나 보다.
어?
우와, 나 줬어. 나 줬어.
왜 엄마 안 줘?
나 줬어. 어.
엄마는?
어?
까까.
응?
아, 까까 얘기해서 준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이거 주면 깎아준다.
어, 아, 그런다. 생일 축하합니다. 해봐, 가자.
우와.
와.
할미 주세요 해.
커커나, 커커나.
할미 불러야지.
응, 응, 응. 내거.
어, 니꺼 그래.
까다롭네 진짜.
이거, 이거 안 해?
이거 하나.
이거.
그걸로 해 그럼.
아니.
와우.
밥 그렇게 먹고 이것도 또 먹어? 응? 해야지 뭐.
오빠, 오빠, 오빠.
잘, 되게 달게 느껴져.
깍지하네 진짜.
아, 웃겨.
삶이 경고해. 어? 경고해.
응,
자.
응, 오빠, 엄마가,
귀여워.
아, 웃겨. 아, 웃겨 죽겠어, 내 지금.
왜 안 부르냐?
야, 진짜 뭐 너무 많이 먹는 거야, 이거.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어.
까, 응, 응, 아버지,
마지막 그거. 응?
어, 아니야.
맥지,
마지막 아니야. 어, 마지막 아니야.
아이고야, 웃긴다.
더 먹을 거야.
거,
할아버지한테도 경고해줘.
<laughs> 표정이 좀 왜 저런데?
웃겨.
윤슬이도 경고.
어.
경고.
다 먹었지 이제?
맥지,
응, 마지막 먹어.
어. 윤수 너무 많이 먹는 거야, 이거.
이제 돼지.
그래, 돼지다.
돼지 누구야, 돼지?
돼지, 응,
돼지 엄마.
<laughs> 뭘 봐? <laughs> 뭘 봐?
엄마가, 엄마가 돼지야, 윤슬아.
엄마 돼지야?
어?
야.
윤슬아.
<laughs> 오징어 누구야, 오징어?
어, 이거 없네. 팔 좀 거졌네.
아, 아, 웬일이냐,
아빠야?
아빠야,
그, 어.
어, 아빠. 아, 했어?
아빠 좋아요.
음, 아.
뭐야? 엉덩이 흔들어봐. 엉덩이 어떻게 흔들어?
이거 할머니 주자. 할머니 용돈에 용돈.
내거, 아니,
아, 용. 아, 할머니. 엄마 뭐라 했어?
어, 할머니 주는 거야.
<laughs> 귀여워.
고마워.
아, 뭐 먹고 있는데? 아, 국수.
거, 거, 거,
어? 어, 할미한테 달라 해가서. 제가 안녕.
네 개나 뜬다.
<laughs> 또 먹고 왔어? 맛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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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맛있어? 아, 맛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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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라고. 아, 할미가 줬다고. 아, 아, 할미가 줬어. 어, 맞아, 맞아.
대를 이어서 계속 그렇게 하네.
음. 맛있어?
근데 윤슬이 앞에서, 어, 윤슬이 앞에서 말 이쁘게 써야 되겠다.
숨어서 먹는 게 맛있어? 할비가 줬어? 아, 할비가 줬어.
네가 저렇게 했어.
지금 떠넘기는 것 같은데.
그럼 할미 볼까?
가만히 있으면 사고 치고 있어. 뭘 먹던가.
원래 조용하면 사. 좋다.
그러면 줘야 돼, 그거.
어제, 어이, 어이, 저저.
말리.
오기.
대충 나올 거거든요.
자, 엄마, 엄마랑 같이 해볼까? 자.
먹는다.
뭐 주는지 알고.
먹는다, 먹는다.
오! <laughs>
우와, 할머니 봐봐.
이제 먹어 해 먹어. 네가 입 벌. 만진다. 뭐야 저거? 뱀, 뱀.
먹어,
뱀. 해야지.
먹어, 먹어.
손 조심. 엄마, 엄마 무서워. 토끼야 해봐.
아기야.
토끼야.
이,
토끼 자니?
아이, 아이, 아이,
자니? 토끼야.
아기야.
할비.
아비, 아비, 이리 와.
할비한테 뭐라 했어 너?
빨리 와.
와.
그랬지.
빨리 와. 일.
아비, 와.
<laughs> 일어나 손. 일로 와.
알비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니 다른.
네네.
못 내려, 윤슬아.
못 내려 못 내려 못 내려.
앞으로 한 시간 오십 분 가야 돼.
이빠,
내가 더 힘들다.
한 시간 사십 분.
내가 그냥 여기 갇혀 있고 싶다. 윤슬이가 엄마 케어해주면 안 돼? 가.
어.
벌레 갖고 와.
이놈 아저씨 보고 벌레 가지고 오랄까?
빨리 팔 넣어 팔 넣어 팔 넣어. 어 벌, 벌레 어딨노? 벌레 어딨노? 어 여기. 빨리 팔 넣어 팔 넣어. 엄마 빨리 가라 할게 벌레. 빨리 팔 넣어.
벌레 가!
가.
윤슬 팔 넣었어.
어 빨리 팔 넣어 팔.
윤슬 팔. 어, 이제 알아듣고 빠빠했지.
아빠 자요.
어. 아빠.
아빠 자요.
아빠 상어.
엄마, 언니 가가. 뭐하자. 네네네네.
뭐 하나.
에이, 그, 그.
율동도 따라.
윤슬아, 할비 어떻게 걷지? 어, 찍어서 보여줘. 어.
할비 그렇게 걸어?